흔히들 소설 쓴다고 하잖아요.
아,
자소설닷컴. 저도 처음에는 단순히 이제 외국계 기업의 표본, 피플앤잡 사이트만 애용해야지 했었는데 피플앤잡 사이트에도 안 올라오는 공고들이 상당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쵸.
진짜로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인데요.
음.
저는 그런 채팅방을 이용하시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켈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취업 컨설팅 이제 최근에 하면서 저한테 면접 코칭을 좀 받으셨고, 이제 케빈님이시고요. 이제 최종 합격까지 다 하셔서 어렵게 <laughs> 모셨습니다. 소개를 간단하게 좀 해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케빈이라고 하고요. 현재 독일계 기업에서 인턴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다른 기업들에서 인턴을 한 경험이 있었고요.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제가 알고 있는 꿀팁들 많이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음. 음. 평소에 뭐 이번에 지원하셨을 때도 그렇고, 뭐 전에도 이제 인턴을 좀 하셨다고 했는데, 평소에 좀 취업 공고나 이런 것들은 어디서 많이 찾으시는지.
네. 아, 어, 먼저 이제 켈리쌤의 구독자분들은 사실 외국계를 중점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실 테니까 어, 먼저 외국계 쪽으로 말하면 저는 이번 인턴을 하게 된 공고는 어, 피플앤잡과 슈퍼루키를 통해서 알게 됐어요.
음.
또 그와 더불어서 자소설닷컴이라든지 사람인과 같은 사이트.
어, 자, 잠깐만요.
<laughs> 네, 이게 많은 분들이 아마 아실지 모르겠는데 흔히들 소설 쓴다고 하잖아요.
자소설이요? 어, 아, 어, 처음 알았어요, 저도.
자소설닷컴. 네. 네, 아, 그래서 자소설닷컴과 사람인이라는 사이트를 자주 애용했습니다.
어, 음,
방금 말씀드렸던 자소설닷컴 같은 경우에는 사이트가 엄청 잘 돼 있는 게 이제, 근데 이제 그 채용 공고를 누르게 되면 어, 그 옆에 따로 채팅방이 하나가 자동으로 뜨게 됩니다.
네. 어,
네, 그러면 그 채팅방에서 잡 오프닝에 대해서 관심 있게 지켜보는 사람들이 직접 대화를 나누곤 하는데요.
어, 음,
실제로 그 기업에 합격한 최근에 현직자가 있기도 하고, 어, 뭐 비록 불합격했지만 최근까지 채용 프로세스를 거친 사람들의 뭐 후기라던가 그런 의견을 조금이라도 자세히 대답해 주실지 아닐지는 그분들의 판단이지만 저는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
음,
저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렇게 채용 공고를 여러 사이트에서 집중해야 하는 이유가 예를 들어서 피플앤잡에는 올라오는 경우가 있고 슈퍼루키에는 안 올라오는 잡 공고가 있기도 하고 뭐 그와 반대인 경우도 있기도 합니다.
음, 음, 음,
저도 처음에는 단순히 이제 외국계 기업의 표본 피플앤잡 사이트만 애용해야지 했었는데 피플앤잡 사이트에도 안 올라오는 공고들이 상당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쵸.
그리고 또 하나 이유는 예를 들어서 한 사이트에는 지원 기간이 굉장히 길게 나와 있고 어, 한 사이트에는 굉장히 급하게 뭐 일주일 내에 어, 뭐 아니면 사람이 이제 지원 뽑히게 되면 어, 빨리 마감한다 뭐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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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다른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그런 경우를 보니까 짧은, 최대한 빨리 필요로 하는 그런 공고가 맞았고, 실제로 이 사이트만 보게 되면은 그런 기회를 놓치는 거랑 마찬가지죠.
음.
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는 슈퍼루키 사이트는 어플도 있고 슈퍼루키 사이트 자체에서 오픈 채팅방을 개설했어요.
음.
사이트에 올라오는 공고가 어, 바로바로 그 카톡방에 올라오기 때문에 사실 시간 내서 사이트 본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음.
그래서 그 카톡방 보면 올라온 포스트된 잡 공고들을 볼 수 있었고, 어, 그리고 또한 마지막으로 진짜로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인데요.
음.
저는 국내 기업이나 외국계 기업을 뭐 준비할 때 예를 들어서 뭐 현대자동차라는 기업을 예를 들어서 준비한다고 하면 어, 오픈 채팅방 검색란에 현대자동차라고 치면 어, 위에서부터 인원수가 많은 대로 현대자동차 취업 준비방이 나오게 됩니다.
어.
채팅방에는 이제 취업 준비생으로 위장하고 어, 자신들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그렇게 사이트를, 어, 채팅방을 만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굉장히 주의하셔야 되고요.
아.
예, 이제 외국계 기업의 경우에도 이제 오픈 채팅방에 외국계 취업이라고 치면은 어, 위에서부터 많은 방들이 있을 거예요.
아.
그런 채팅방을 이용하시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분이 성실하다는 거는 익히 알고 있었지만, 네, 진짜 이 정도의 노력을 하기가 솔직히 쉽지 않죠.
아, 아니,
네, <laughs> 솔직히 쉽지 않고, 말씀하신 게 맞죠.
아,
그만큼 다양한 사이트를 좀 참고를 해야 또 그만큼의 내가 기회를 많이 얻을 수 있는 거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예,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 이 부분이 댓글이 달렸던 부분이거든요.
네,
구독자분이 뭐 채용 공고 같은 거 어떻게 찾는지 좀 알려주는 영상을 찍을 수 있냐.
네, 네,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이런 영상을 계획하고 있는데 거기에 녹여보겠다 해서 <laughs> 네, 너무나 잘 답변을 잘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아, 아, 네, 네,
네, 자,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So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and I'll see you guys real soon. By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